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아티스트 쎄씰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영상에서 화장이 뜨지 않는 스킨케어 루틴을 알려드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여름철에 뜨지 않을 파운데이션 바르는 방법도 영상으로 알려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런데 혹시 그 모든 것들을 다 따라서 공들여서 화장을 했는데도 피부 화장이 자꾸 들뜨고 무너지고 안 예쁘게 보이는 분들 혹시 계신가요? 그런 경우 놓치시는 게 있을 거예요. 바로 세안. 세안법이 잘못되어 있으면 각질, 트러블, 요철, 블랙헤드가 쌓여서 그 뒤 스킨케어 파운데이션이 잘 안 받게 되거든요. 매번 메이크업 일을 하면서 제가 고객님들에게 열심히 강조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스킨케어와 세안을 통한 꾸준하고 자극적이지 않은 각질 관리예요. 이렇게 세안이랑 스킨케어랑 또 메이크업, 이 세 가지가 그냥 하나의 묶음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 놓치지 말아야지 예쁘게 화장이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 결국 얼굴은 깨끗하게 싹 잘 비워주고 잘 먹여주고 그런 것이 핵심인데요. 잘 비워주질 않으면 아무리 먹여줘도 잘 뜰 수밖에 없습니다. 피부 화장이 이렇게 자꾸 무너지면 내 세안법이 지금까지 어땠는지 이걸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바로 클렌징 디바이스를 메디큐브에서 만들었는데요. 참고로 저는 민감성, 홍조 있는 수부지 트러블성 피부예요. 거기다 사십 대 초기 노화를 겪고 있고요. 제가 디바이스 덕후인 건 우리 구독자님들은 잘 아실 거예요. 지금까지 사비로 디바이스를 진짜 많이 구매를 해서 제가 그 전에 리뷰한 영상만 봐도 열 개 이상은 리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제가 디바이스에만큼은 진짜 많이 파고 투자도 정말 많이 해서 솔직히 천만 원 정도는 투자한 것 같거든요. 근데 진짜 이번에 메디큐브에서 클렌징 디바이스의 어떤 패러다임을 깨는 아주 신박한 디바이스를 개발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 디바이스를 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분리돼서 총 두 개의 디바이스가 나오거든요. 하나를 사면 두 개가 옵니다. 원 플러스 원 아닌가요? 하나는 이렇게 세안 진동 클렌저 겸 이엠에스, 붓기와 얼굴 라인 관리를 해주는 디바이스고요. 나머지 하나는 부스터 프로 미니 플러스가 들어있는데 이쪽은 스킨케어 흡수를 도와주는 관리를 해줘요. 이걸로 세수를 다 하고 스킨케어까지 한꺼번에 흡수까지 마치는 거예요. 이거 마치 양치할 때 생각하면 굉장히 성능 좋은 전동 칫솔로 먼저 깔끔하게 양치를 하고 그 다음에 안에 뭔가 잇몸 영양제를 흡수시켜주는 기계가 있어서 그것까지 한꺼번에 마무리하는, 쉽게 생각하면 그런 원리랄까요? 제가 처음 이걸 쓰고 느낀 게 와, 메디큐브가 메디큐브 했다.
지금까지 우리 화장 퍼프나 브러쉬라고 하는 툴을 이용을 하잖아요. 양치를 할 때도 칫솔로 하죠. 근데 왜 지금까지 내가 세수는 손으로 했을까 싶을 정도로 제가 손으로 세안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자극 없이 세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그냥 메디큐브 이 디바이스가 저의 세안 그냥 기본값이 되어버렸습니다. 먼저 이렇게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시면 여러분 이 부드러움이 상상도 못하실 거예요. 자, 보세요. 진짜 모가 너무 부드러워요. 정말 부드러워요. 아, 이거 진짜 여러분들 만질 수 있게 <laughs> 체험할 수 있게 좀 해보고 싶은데 너무 부드러워서 <laughs> 자꾸 자꾸 쓰다듬고 싶어질 정도로 제가 여태까지 테스트해본 클렌징 디바이스 중에서 이거 메디큐브 거 모질이 가장 부드럽고 섬세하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영 점 육 밀리미터부터 일 점 일 밀리미터까지 팔 중 초미세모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엄청 부드러우면서 엄청 디테일하거든요. 이렇게 자극 없이 부드러운 모로 세안을 하니까 모공하고 결 사이사이를 꼼꼼하게 세안을 해주면서 자극이 하나도 없고 피부가 오히려 더 좋아지더라고요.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쓰리디 입체 진동 기술로 손보다 깊고 섬세하게 원하는 강도로 조절하실 수 있어요. 자, 바로 클렌징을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풀 메이크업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저는 피부 커버 정도에 따라서 클렌징 제품을 바꿔가면서 사용을 하는데요. 이렇게 파운데이션이나 아니면 고커버 쿠션으로 피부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클렌징 오일 혹은 클렌징 밤으로 한 다음에 클렌징 폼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그리고 가벼운 좀 커버력 낮은 쿠션이나 비비크림이나 아니면 선크림 정도만 발랐을 때는 클렌징 젤 to foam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클렌징 폼으로 이렇게 약간 더 라이트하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오늘은 클렌징 오일부터 사용을 해볼 건데요. 이렇게 한 번에서 한 번 반 정도 이렇게 짜서 얼굴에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줍니다. 이게 원하는 강도를 조절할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저는 보통 엄청 민감성인 편인지라 일 단계로도 충분히 만족하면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여기 이 쇠 부분에서 이엠에스가 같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얼굴 라인이라든지 붓기 빼주는 관리를 같이 해줘요. 메디큐브가 이 붓기 빼는 이엠에스 맛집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이엠에스 라인이 아침에 특히 세안할 때 얼굴 부어있는 게 그냥 세안하면서 동시에 한꺼번에 해결이 돼가지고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 이엠에스는 피부에 약한 전류를 전달해줘서 약간 경락처럼 얼굴에 탄력을 주면서 붓기를 빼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부드럽게 오일을 묻혀서 하거나 아니면 폼클렌징 거품을 이용해서 해주면 이게 자극이 하나도 안 되고 동시에 이 관리까지 돼서 진짜 일석이조로 편안합니다.
사실 더 대박인 거는 이 이엠에스 기능이 클렌징 디바이스에 들어있잖아요. 모공 속 노폐물도 더 세정되는 느낌으로 세안하면서 피부가 좀 더 유들유들해져요. 예, 그리고 이렇게 세분화되어 있어가지고 이 사이사이를 하기가 되게 좋아요. 세안하려고 물도 받아놨거든요. 세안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laughs> 이게 세안을 하려고 했는데 이거 보면은 진짜 너무 좀 민망한데 여기에 막 제 마스카라 <laughs> 잔여분이랑 이런 것들이 막 둥둥 떠다니고 있어요. 엄청 깔끔하게 세안이 되거든요. 진짜 깨끗하고 엄청 상쾌하게 클렌징 오일 세안했을 때부터 그렇게 돼요. 참고로 만약에 컨디션에 따라서 이엠에스를 원치 않으면 어플로 이엠에스 기능을 끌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이게 손으로 제가 세안하는 거랑 비교가 안 되는 게 인체 적용 시험 결과들을 보니까 훨씬 와닿더라고요. 자, 이어서 폼 클렌징을 이렇게 디바이스에다가 짜주고 꼼꼼히 세안을 해줄 건데요. 원래 손으로 폼 클렌징 하면 엄청 오랫동안 손으로 문질러가지고 거품 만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되게 쉽게 이렇게 거품이 만들어져요. 이게 부위별로 다 롤링해주고 유화해주는 그런 과정이 굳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만큼 손으로 하면은 꼼꼼하게 하려면 오래 걸리고 되게 번거로운데 이 모가 부드러워서 거품도 엄청 잘 나고 자극도 없어서 손이 너무 편해요. 저는 이 폼 클렌징 하면서 이엠에스 기기 사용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이게 이렇게 근육이 움찔움찔해. 그러니까는 근육 경락이나 이 근육 안에 필라테스 시켜주는 것처럼 그렇게 되니까 아침에 붓기도 빠지고 그리고 좀 더 근육 운동시켜주니까 장기적으로 사용하면은 노화나 이런 표정 근육 이런 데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참고로 세안할 때 이거 물로 어프 어프 하는 거 열 번 정도 꼭 해주셔야지 되고요. 어떤 폼 클렌징이든 세안할 때 저는 유분이 좀 쉽게 나오고 각질이 쉽게 쌓이는 수부지 지성에 가까운 피부라서 아침에도 꼭 클렌징 폼 세안을 해주는데요. 밤에 화장을 더 깨끗하게 지울 때는 약 알칼리성 클렌징 폼을 사용을 하고 아침에 조금 덜 건조하게 세안을 할 때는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교차 세안을 해줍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건성 피부도 얼굴이 건조해질까 봐 걱정이 돼서 아침에 그냥 물 세안만 하면 잘못 각질이 쌓였을 때 스킨케어를 아무리 넣어도 스킨케어가 안 들어가니까 오히려 결이 거칠거칠해지면서 속건조가 더 심해지는 그런 악순환이 일어날 수 있어서 건성분도 폼 클렌저를 사용한 다음에 직후에 바로 스킨케어를 넣어주시면 도움이 돼요.
원래 저는 아침에 붓기가 좀 많은 편이라서 제가 영상에서 맨날 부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뭐 중요한 촬영이나 뭐 이런 거 있을 때, 행사 있을 때 디바이스나 뭐 괄사 마사지기로 붓기를 항상 풀어주는 그 추가의 시간이 필요했는데 이제는 그냥 아침 세안하면서 한꺼번에 붓기 관리까지 되니까 진짜 그 루틴이 세수 안에 다 담겨서 너무 시간 절약이 많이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세안을 한 직후인데 피부가 맑아지면서 요즘에 진짜 결이랑 광택이나 화장 잘 받는 게 너무 괜찮아졌거든요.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이 정도예요. 이게 세안의 힘이 이만큼 중요하다니까요. 이렇게 밑에를 돌려서 딱 열면 신기하게 밑에 미니 부스터 프로가 있습니다. 이게 그냥 화장품 흡수만 시켜주는 게 아니라 안에 총 세 개의 엘이디가 있는데요. 이 엘이디마다 또 강점이 달라서 피부 고민에 따라 또 타입에 따라 어떤 스킨케어를 쓰는지에 따라서 아침 저녁마다 이 엘이디를 바꿔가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이 레드 모드는 미백 케어라서 센텔레스카나 비타민씨를 흡수시켜줄 때 좋고요. 그다음에 이걸 두 번 클릭하면 이 블루 엘이디 같은 경우는 트러블 진정 피지 조절 모드라서 히알루론산이나 티트리 세럼 바를 때 좋고요. 그리고 또 두 번 눌러주면 이렇게 보라색 퍼플 모드로 바뀌게 되는데 이거는 흡수력 강화 모드라서 피디알엔이라든지 콜라겐 흡수시켜줄 때 굉장히 궁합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미백 기능성 제품을 바를 때는 레드 엘이디로 바꾸고 수분 라인이나 트러블 관리할 때는 블루 모드, 저녁에 보습력 라인이나 피디알엔 라인을 넣어줄 때는 퍼플 엘이디 모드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엘이디 컬러를 바꿔가면서 맞춤으로 조절할 수 있어요. 오늘은 저녁 스킨케어라고 가정하고 보통 저녁에 화장을 지우고 스킨케어를 넣잖아요. 이렇게 저는 이어서 발라주는데요. 히알루로닉 멀티 펩타이드 세럼을 먼저 베이스로 깔아주고 촉촉하게 세안하자마자 보통은 욕실에서 하는 거거든요. 되게 신기한 게 이게 블루층이 있어서 믹스는 했는데 엄청 촉촉해요. 그 다음에 피디알엔 핑크 펩타이드 세럼을 발라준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제 최애 모드가 퍼플 모드거든요. 이 스킨케어를 다 싹 밀어 넣어주겠습니다. 제가 기존에 부스터 프로 미니도 갖고 있고 되게 좋다고 예전 영상에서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기존 부스터 프로 미니보다 흡수력이 오백육십이 퍼센트에서 육백이십오 퍼센트로 훨씬 더 업그레이드 돼서, 그리고 또 엘이디 모드도 원래 기존 모드는 두 가지 컬러 모드였는데 이제 세 가지 모드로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 미니 부스터 프로가 좋아가지고 요것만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부스터 프로 미니를 사용을 하면 electroporation 작용으로 인해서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스킨케어가 훨씬 더 자극 없이 깊이 있게 딱 유효하게 전달이 돼요. 이걸 다 하고 나면 피부에서 진짜 예쁜 광채가 돌게 되거든요. 볼까요? 피부에서 잘 비워주고 이렇게 부스터 프로 미니로 잘 채워주는 거죠. 이렇게 매일 세안 시 부스터 프로 클렌징 디바이스로 관리를 해주면 진짜 이 디바이스가 그냥 알아서 다 해줘요. 화장 잘 받고 맨 얼굴 상태도 피부가 좋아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솔직히 저는 민감성에 엄청 개복치 피부라서 클렌징 디바이스 이전에 왜 안 써봤겠어요. 제가 몇 개 과거에 써봤는데 이게 타사 클렌징 디바이스를 샀다가 피부가 오히려 더 자극이 되는 것만 같아서 아, 나같이 민감성에 피부 겉면 얇은 사람들은 클렌징 디바이스를 쓰면 안 되는 건가 보다 하고 약간 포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아니었어요. 이거 쓸 수가 있었어요. 저자극 클렌징으로 피부 자극 걱정은 덜고 초미세 진동으로 제 손보다 더 미세하고 섬세하게 깨끗하게 세안을 해줘서 각질과 블랙헤드도 관리해주고 불필요한 노폐물이 쌓이지 않으니까 트러블 관리와 개선이 되는데요. 그렇게 하면 당연히 피부 화장도 훨씬 매끈하고 지속력이 높게 좋아집니다. 사실 내가 진짜 찐 민감성이다 하시는 분들은 매일 꼭 쓰실 필요는 없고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만 해도 훨씬 도움이 되고요. 일, 이 분 정도 이런 식으로 시간을 좀 짧게 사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제 부스터 진동 클렌저 이걸로 한번 세안을 해보기 시작하니까 다시는 손 세안으로 못 돌아가겠더라고요. 엄청 성능 좋은 전동 칫솔을 써보고 그 뒤로 다시 손가락으로 뭔가 원시적으로 되돌아가가지고 해야 되는 그런 느낌? 그거 못 돌아가잖아요. 혹시 화장 무너짐이 고민이거나 각질이나 요철, 블랙헤드 이런 게 고민이시라면 저처럼 부스터 진동 클렌저 사용해보시면 정말 대만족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삼 단계가 있다고 했었잖아요. 메이크업을 어떻게 하는지 지속력 높은 메이크업 방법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예쁜 메이크업을 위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